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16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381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라고 하기 전에 속았죠? <laughs> 패턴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오늘은 아침 긍정 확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정의 내린 아침 긍정 확언은 멀어져 가는 나를 부르는 소리다. 네. 어디서부터 멀어져 가느냐? 열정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나. 독서하고 있는 독서로부터, 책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나를 부르는 소리다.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381일째잖아요. 저도 책 읽기를 이렇게 좋아하는데 1년에 꼭 한 번씩은 뭐 짧으면 일주일 아니면 거의 한 달 동안 이게 슬럼프에 빠져서 뭐 한 글자도 안 읽어집니다. 아무리 읽으려 해도 도서관에 가서 앉아 있어도 안 읽어지는 그럴 때가 있었는데 지금 381일 동안 책이 매일매일 너무 잘 읽어지고 너무 읽고 싶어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항상 즐겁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가 뭔가, 차이는 그 전하고 차이는 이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친 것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아침 긍정 확언이 우리가 조금 나태해지고 뭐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이유로 인해서 어떤 내게 진행되고 있는 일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하다 보면 우리가 열정으로부터 책으로부터 멀어지죠. 그래서 술 마시고 뭐 저도 그렇습니다. 술도 한잔 하고 뭐 그럴 수 있는데 그게 하루 이틀 계속 멀어지면 너무 멀리 갑니다. 그죠? 다시 돌아오려면 엄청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셨죠? 독서 책을 좀 읽어야겠다. 어떤 영향을 받아서 열정이 막 확 뿜뿜 일어나서 책을 읽다가 그게 이제 서서히 사그라들면서 또 언젠가 책을 놓고 막 살다가 보니 뭐 한 8개월, 그죠? 1월 초에 시작해서 한두 권 읽었었는데 다시 뭔가 책을 읽고 싶어서 돌아보면 11월, 12월이고 그 멀어지는 나를 내 목소리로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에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누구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그래서 이 책을 읽는 이유도 생각을 하기 위함인데 생각을 하는 이유는 또 나 자신에게서 답을 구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답은 이 안에 여기에 있습니다. 멀리, 진리는 멀리 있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 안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 절대 남한테 자꾸 물으려 하지 마시고 나한테 물어보세요. 그게 바로 아침 긍정 확언이고 100번 쓰고 100번 외치기 뭐 이런 거에 원리입니다. 그걸 하는 이유가 내 안에서 답을 결국은 찾아냅니다. 근데 그 생각, 나 안에 나에 대한 질문, 이거를 꾸준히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좀 멀어질 때 아침 긍정 확언을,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따라 하는 것도 좋고 끝난 후에 한 가지 정도는 반드시 본인의 목소리로 본인의 귀에 들리게 나는 뭐가 됐다, 뭘 이뤘다, 뭐 얼마를 벌었다, 이렇게 꼭 자기 목소리로 자기 귀에 들리게 한 가지라도 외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절대 조금 멀어지다가도 돌아오고 조금 멀어지다가도 돌아오고 그렇게 해서 계속 365일 뭐 평생 열정을 유지하면서 여러분들의 활기찬 어떤 그런 일, 독서, 생활 이런 게 이루어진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뭔가 멀어져 가고 있는 나를 부르는 거. 이거 이 장면이 멋지지 않습니까? 멀어지는 나를 부르는 내 목소리. 자, 그 목소리로 저도 저를 다시 한번 더 가까운 곳으로 불러서 내 안에 있는 대답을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힘차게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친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한다. 부자들의 악보, 부자들의 DNA가 이제 많이 생겼다. 난 부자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영어로 번역이 돼서 전 세계로 이제 강의하러 갔다 왔다. 책도 수출됐다. 8. 나는 소식을 한다. 나는 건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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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모든 음식을 정성스럽게 맛있게, 그리고 딱 이익은 정해놓고 20%, 그 다음에 재료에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정말 맛있는 음식을 제공했더니 돌아봤더니 프랜차이즈 대박이 났다. 1000개 매장이 생겼다. 전 세계로 수출됐다.
10. 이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그 다음에 책, 낙타, 사자, 어린아이, 이 책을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모든 걸 나누겠다, 가치를 만들겠다는 마음으로 책을 썼더니 돌아봤더니 베스트셀러 1위가 됐다. 1000만 부가 팔렸다. 전 세계로 수출돼서 전 세계인이 사랑받는 작가가 됐다. 강의도 전 세계로 다녔다 이미. 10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아침긍정확언 여러분 혹시 조금 멀어지지 않았습니까? 다시 여러분의 목소리로 여러분의 자아를 불러오십시오. 이 열정의 세계, 독서의 세계, 그래서 생각을 통해서 내 안에서 답을 찾아내십시오. 여러분은 답을 찾았다. 이미 정답을 찾았다. 여러분 인생의 답을 찾았다. 다 이루어졌다. 해답은 여러분 안에 있다. 멀어져가는 나를 부르자. 명환아, 이리와. 내 안에 있는 답을 찾았다. 다 이루어졌다.
내일 만나요.